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우리 이번 시간에는요, 2011년도 감정평가사 경제학 기출문제 26번서부터 30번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26번 볼게요. 뭐 문제가 전반적으로 쉽네요. 한계 소비 성향의 정의로 옳은 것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MPC라고 하지 않습니까? MPC. 한계, marginal, 성향, consumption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뭐냐면 소득이 한 단위 추가적으로 증가했을 때 소비가 얼마나 증가하는가 그거를 나타내는 거예요. 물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 소득이 정부의 조세 수입이 있으면 가처분 소득이 되긴 하는 거야. 그래서 단순히 나눈 게 아닙니다. 이 미분한 거야. 그래서 증가분을 증가분으로 나눈 거. 그냥 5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정부가 세금을 부과하게 되면 이렇게 가처분 소득으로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소비함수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소비함수. 소비함수를 이렇게 쓴다라고 하면 소비함수가 C는 뭐 A 플러스 BY다 이렇게 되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여기가 Y고 여기가 C잖아요. 됐죠? 자, 그러면 얘가 어떻게 우상향하는 형태가 되었다라고 합시다. 이게 이제 수직축 절편에 해당합니다. 기초소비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우리가 소득이 없더라도 소비를 이만큼 해야 돼. 그러니까 당연히 A는 0보다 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요 B가 기울기에 해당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얘가 기울기가 되는 것이고 이게 바로 한계 소비 성향이라고. 소득이 한 단위 증가할 때 소비가 얼마나 증가하니로서 이렇게 기울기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이해 가시죠? 요거를 우리가 MPC 이렇게 표현하게 되는 거죠. 자, 뭐 그 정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자, 27번 볼게요. 자, A은행의 T계정이 이렇게 있어. 부채, 자산 이렇게 있는데 예금은행에 대한 법정 지급준비율이 10%래. 이건 뭐냐면 밖에서 예금이 들어왔잖아. 4천억이 들어왔습니다. 그럼 거기서 10%만큼은 자기가 은행이 법정으로 필수, 필요 지급준비율로 400억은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돼. 이렇게요.
이렇게. 나머지는 자기가 초과해서 지급준비금으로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네, 이해 가시죠? 왜냐면 은행에 예금한 사람들이 내 돈 주세요, 은행. 이렇게 하면 돈을 못 주면은 은행의 신용도가 떨어지고 은행이 말 그대로 진짜 파산되는 거잖아. 자, A은행을 제외한 다른 은행들은 초과 지급준비금을 보유하지 않아요. 그래서 A은행이 만약에 지급준비금을 법정 지급준비금 수준까지 줄인다면, 그러니까 지금 1,000억 원을 지급준비금으로 가지고 있는데 법정 지급준비금 수준이 지금 400이잖아. 400. 그러니까 400까지 이렇게 줄이게 되면 최대로 얼마까지 대출을 할 수 있냐면 여기 나와 있는 이게 600이 초과 지급준비금이라고. 초과 지급을 위한 준비금으로 이만큼이 대출이 가능한 거야. 대출이 가능합니다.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최대로 가능한 통화량 증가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하면 600만큼을 우리가 쫙 더 추가해서 대출할 수 있단 말이죠. 자, 그러면 600을 추가로 대출했을 때 통화량은 얼마나 증가하겠습니까? 하면요. 저기 보시면 법정 지급 준비율이 10%잖아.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승수, 이것도 똑같습니다. 승수. 신용승수는 어떻게 됩니까? 하면 Z분의 1 이렇게 돼. 그러니까 10%니까 0.1분의 1 해서 요게 10. 그러니까 10배만큼의 효과를 거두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통화량은 얼마나 증가하게 됩니까? 하면 요 승수에다가 small m에다가 저기 얼마나 돈을 추가적으로 본원적 예금이라 할 수 있는데 그냥 H라 쓸게요. 본원 통화 같이 이렇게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10배 그리고 대출해 줄 수 있는 게 600억 이렇게 되면 결국 6천억을 이렇게 대출을 해줄 수가, 통화량을 새롭게 증가시킬 수가 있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이해되시죠? 네, 그렇게 봐주시고. 자, 28번 볼게요. IS 곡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반적으로 우하향하는데 IS 곡선은 1번 생산물 시장의 균형을 이루는 이자율과 국민소득의 조합이다. 맞습니다. IS 곡선이 어떻게 돼? IS 곡선의 개념은 생산물 시장의 균형이야. 그래서 우리가 도출할 땐 이거죠. 실물시장 C, I, 여기 이자율이 있어. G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요 Y랑 여기 나와 있는 이자율 요거 두 개가 이렇게 연결이 된다고요. 그래서 균형국민소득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가 Y고 여기가 R 이렇게 돼서 이렇게 우하향, 이 마이너스 관계가 되는 거 아실 겁니다. 왜냐하면 이자율이 떨어지면 투자가 증가해서 국민소득이 증가하니까. 요 위에는 뭐야? 요 위에 A와 B와 이거는 생산물 시장의 균형을 나타내는 거야. 생산물 시장의 균형을 이루는 이자율과 국민소득의 조합이 되는 것이고요. 자, 현재 이자율과 국민소득 조합이 IS 곡선보다 위쪽에 있다면 이렇게 있는 거야. 이쪽에 있는 거야. 여기 C라고 할게요. C는 우선 기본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IS 곡선 위에 있으면 생산물 시장에 초과 공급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요? 그러면 여기서 보면 이렇게 B보다 C가 위에 올라가 있잖아. 이쪽이 공급이고 이쪽이 수요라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이쪽이 생산물 시장의 공급이고 이쪽이 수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수요. 자, 그런데 여기 B가 균형점이란 말이야. 국민소득은 똑같은 상황인데 아시겠지만 소득은 똑같은데 이자율이 올라갔어. 이자율이 올라가면 얘가 내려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그렇죠. 수요가 내려간단 말이야. 그러면 공급이 더 많아지니까 초과 공급 상태죠. 이렇게 봐도 돼. 이렇게 보면 어떻게 됩니까? A점이 균형인데 소득이 증가했어. 얘가 Y가 증가하니까 공급이 커졌다. 그래서 초과 공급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게 수요가 공급을 초과한다? 아니, 거꾸로 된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답이 2번이 틀렸습니다. 3번 조세 부담이 증가하면 이게 T가 증가하는 거잖아. 그래서 T가 증가하면 정부 지출이 감소하는 걸로 보셔도 돼. 아니면 T가 증가하면 여기 가처분 소득이 떨어지죠. 이자율 이외의 변화가 생기는 거야. 그래서 소비가 감소합니다. 그래서 R 이외의 어떤 충격이 발생하게 되면 충격은 곡선 자체를 이동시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 가시겠습니까? 다음 4번 정부의 재정 지출이 증가하면 IS 우측 이동한다. 맞죠? 5번 한계 소비 성향이 높아질수록 IS는 맞죠? 여기 보시면 이게 IS 도출할 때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 보시면 이자율이 떨어집니다. 그럼 투자가 증가하고 그럼 Y가 증가하는데 한계 소비 성향이 클수록 여기 승수 효과가 더 커져가지고 이만큼 IS 곡선이 완만하게 된다라는 거. 뭐 이거는 기본적으로 도출할 때 많이 우리가 얘기했죠. 그리고 약간 난이도 올리려고 하면은 요거와 관련된 IS 곡선의 기울기를요, 승수 1- 한계 소비 성향분의 그거를 이용해서 R로 바꾸는 거니까 그 승수 공식을 뒤집은 거라고 생각하면서 보셔도 돼요. 있잖아. 승수 공식 할 때 1- 한계 소비 성향분의 뭐 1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근데 우리가 이거를 이자율로 바꾸려고 하다 보니까 R은 이게 밑에 분모 여기 뭐 이렇게 있는 거에서 1 마이너스 한계 소비 성향, 그 다음에 블라 블라 하면서 요거 기울기 하면서 Y 이렇게 되는 거 떠올리셔도 되죠. 아셨죠? 네, 뭐 양쪽 다 봐주세요. 근데 뭐 직관적으로 이해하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 볼게요. 자, 29번 한번 봅시다. 다음은 무엇에 관한 설명인가? 정부 지출 수준이 일정하게 주어져 있을 때 정부 지출의 재원 조달 방법의 변화는 민간 부분의 경제활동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다. 이거 그냥 리카르디안 등가정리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정부 지출 재원을 tax로 조달하던 것을 국공채를 발행하는 거와 본드를 발행해서 조달할지라도 두 개는 그 효과가 동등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그냥 간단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다음 볼게요. 자, 30번 봅시다. 총수요 총공급 모형과 관련해 가지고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있어요. 자, 우리가 총수요 총공급 도출하게 되면 Y가 되고 P 이렇게 해서 총수요 나타내는 거잖아. 자, 근데 언제 총수요 곡선이 우측 이동합니까? 라고 하면 AD가 우측으로 이동하는 요인은 ISLM이 사실은 총수요 총공급 곡선을, 특히 총수요 곡선을 도출하니까 IS를 우측으로 이동시키는 요인은 다 총수요를 우측 이동시키고, 역시 LM을 우측으로 이동시키는 요인은 역시 총수요를 우측 이동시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독립투자 증가, 이거 IS 우측 이동이죠. 정부 지출 증가, IS 우측 이동이죠. 그러니까 얘네 둘은 IS가 우측 이동한다. 그러면 총수요도 우측 이동해. 조세 증가는 뭐야? IS 좌측이지. 그럼 총수요도 좌측입니다. IS 좌측, 총수요 좌측. 다음에 4번 통화 공급의 증가는 LM 우측 아닙니까? LM이 통화량을 증가시키니까 우측. 뭐야? 총수요를 우측 이동시켜야 되겠죠. 자, 이게 이제 총수요를 증가시키는 요인이고, 그 다음 기술 진보는 총 공급 곡선을 이동시키죠. 어떻게 이동시켜? 우측 또는 하방 이동시키는 겁니다. 답은 4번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30번까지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 31번서부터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